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적의 왕입니다. 오늘 내리는 부적은 이사가서 부자가 되는 부적입니다. 모든 사람들이 올 사월 일일인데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성불하십시오. 좋은 마음은 좋은 대로, 나쁜 마음은 나쁜 대로 되돌려 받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부정, 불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세상이 힘들면 모든 사람이 다 힘듭니다. 본인만 힘든 것이 아니니까 서로 상부상조를 하시고 투정 부리지 마시고 살다 보면은 좋은 날이 옵니다. 오늘 우선을 살아보시고 내일을 걱정하자. 그렇습니다. 지금 내리는 분은 재수부입니다. 이사가서 대박을 놀리는데 재수가 또 따라야 또 운이 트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재수부도 한번 구경도 해보시고 사경도 해보시고, 지니는 것보다 일단 사경이 제일 중요합니다. 사람들은 재수부를 많이 써보세요. 정말로 이 사경을 한 오백 번을 쓰게 되면은 정말로 좋은 재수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내리는 분은 부귀 부자부적입니다. 이사 대기를 했는데 재수가 있어야죠. 그러면 재수가 붙었는데 부자가 돼야 안 되겠습니다. 모든 사람들 마음 편안하게 가지시고, 요즘 집값이 나락으로 떨어지는데 조금만 기다리세요. 더 기다리는 김에 한 일 년만 기다리시면 집값은 원상복귀가 됩니다. 지금 내리는 분은 개운부, 운이 열리는 부입니다. 그 집에 가서 모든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또 행운이라는 날마다 날마다 받으시어 좋은 기운만 받으시면 됩니다. 그렇다고 막 이사간 집에서 악몽을 꾸신다든지 뭐 등등 싸움이 잦다든지 그러면 또 하는 비방이 있죠. 그런 것도 간단한 비방이 있습니다.
소원성취부입니다. 말 그대로 그 집에 가서 내가 잘 살아보겠다 소원을 경을 하는 거죠. 전, 전하는 것이죠. 소원을, 내 소원을 성취를 좀 들어달라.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해주십사 하고 전하는 문구입니다. 지금 내리는 분은 집안 평안부입니다. 집안이 평안해야 모든 일도 또 잘 되고 부부관계나 자식관계나 모든 일이 가정이 화목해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 화목하려면은 이런 것도 있다라는 것만 전해드리는 겁니다. 가정이 뭐 파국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좋은 그거로 하고, 하여튼 사월달부터 좋은 기운 많이 받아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